지난 2월 6일 새벽 4시 튀르키예에 역사상 가장 강력한 지진이 발생했다는 뉴스에 접한 대한민국 국민들은 이재민들을 돕기에 도움의 손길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 뭐라 그래야 되나, 그 스게리트? 거기에 우리 평화예술단 지원 물자 좀 보내려고요. 그 추운 데서 얼마나 고생하시겠어요. 그래가지고 저희 정은 성이 남아서 보답하고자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우리가 6.25 전쟁 때 터키에서 터키군도 많이 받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는 우리도 보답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준비를 해보고 있어요. 지금 적은 힘이나마 보태고 싶어서.
오늘 찾은 이곳에서도 지진 현장으로 보내는 생필품들과 방한용품들을 모아서 추위와 불안 속에 떨고 있는 피해 지역 주민들에게 희망을 담은 물품들을 포장하고 있었습니다.
저기 수재난 데다가 지원물자를 보내려고 모두 단원들이 다 모여가지고 지금 이렇게 하고 있어요.
이분들은 경기도 인천지구의 탈북민들로 구성된 경기여명연합회 회원들과 평화통일예술단 단원들입니다. 대규모의 지진으로 피해를 입은 현지 주민들에게 조금이나마 힘이 되길 바라는 마음으로 후원 물자들을 보내고 싶은 그들의 정성 어린 마음이 함께 포장된 박스들이 높이 높이 쌓여만 갑니다.
우린 자료만 있으면
야, 이건 완전히 진짜야.
멍멍이 봐, 멍멍이.
여기 단원들보다 서열이 센 강아지 설희는 갑자기 북적이는 이 상황이 낯설기만 한가 봅니다. 드디어 포장된 박스들이 엘리베이터를 타고 내려와 인천공항으로 가려는가 봅니다. 여명연합회 회원들과 평화통일예술단원들의 마음을 담은 구호물자들이 피해 지역 주민들에게 따뜻하게 전달될 물품들로 트럭에 옮겨 실려지고 있습니다.
자, 이제는 인천공항으로 출발하는가 봅니다. 듣도 보도 못한 인천공항에 비행기로 직송되는 물류창고 주소를 내비에 찍어봅니다. 주소 이름조차 생소한 곳이라 말로는 전달 소통이 안 되어 문자로 전화로 여러 번 해서야 트럭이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드디어 도착한 인천공항의 이골 물류센터. 도착해보니 벌써 많은 후원 물자들이 줄을 서서 하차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물자들이 너무 많이 들어와 하차해줄 인원도 부족한 상태. 차가 들어설 자리도 없이 붐비는 바쁜 현장입니다.
물건이 너무 많아서 먼저 받을 수 없어요.
아니, 우리 힘으로 저 부를 거예요. 우리가
본인들이 다 내리실 거예요?
언니 조심해 언니.
아, 차.
언니 조심해.
아, 일단 저 하차하시고 그다음에 되잖아요. 먼저 올라가지 마시고.
언니 가만히 가만 움직이지 마. 차 움직이지 마, 움직이지 말라고. 차 올라가고. 왜 저기 올라가가지고.
하차 인원이 부족한 데다가 물량까지 많아서 받을 수조차 없다고 하시니 참 난감합니다. 그래서 우리 회원들이 짐을 직접 부리기로 합니다.
어차피 여기 왔으면 상관없죠 뭐.
아니.
제일 큰 거를 지금. 제일 큰 거를 지금.
이 물자들을 싣고 온 이유가 남다른 탈북민들입니다. 북한에서 목숨 걸고 대한민국에 왔을 땐 많은 봉사를 받으면서 한국 생활에 정착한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이제는 우리가 받은 봉사를 누군가에게 되돌려주며 조금이나마 받은 만큼 나누고 싶어서입니다. 여기에 높이 높이 쌓여진 물자들을 보니 마음이 울컥해집니다. 고마운 손길에 사랑의 마음까지 한가득 담았을 이 후원 물자들이 한지에 나앉아 배고픔과 추위에 떨고 있을 이재민들에게 전달된다고 생각하니 마음 한켠으로는 뿌듯함이 넘쳐납니다.
아, 그랬구나. 그건 아니야, 언니, 그건 아니야. 들어, 그쪽에 들어. 조심해.
이제 곧 이 물자들이 비행기 직송으로 튀르키예 나라로 가겠지요. 삶의 터전을 잃은 이재민들에게, 아니 도움을 기다리는 피해 이웃들에게, 내전의 공포와 언제 다시 올지 모르는 요진의 두려움에 떨고 있는 분들께 희망을 보낸다는 의미로 작업 현장을 다시 바라보며 이곳에서 발길을 돌립니다. 이른 아침 새벽부터 식사도 못하고 작업을 한 회원들을 위해서 예술단의 무용수 오경숙 언니가 직접 밥을 짓고 요리를 하고 있습니다. 나도 배고픈 김에 주방부터 들여다봅니다. 감자 반찬인지 감자국인지 알 수 없는 요리를 하고 있는 무용수 오경숙 언니. 행사 며칠을 앞두고 연습실에 나온 단원들. 주방에서는 밥을 짓고 한켠에서는 예쁜 공연복을 들고 자랑하느라 바쁩니다.
엄마 따라서 공항에 나갔다 온 보리도 배가 고픈 모양입니다. 간식을 달라고 조르고 단원들은 밥상을 차릴 때까지 연습 한번 들어가 본다고 참 바쁘게들 사십니다. 배고픈 건 못 참아도 밥상 없이 밥 먹는 건 의견 불만 없습니다. 이제부터 무용수 경숙 언니가 차려주신 밥을 먹어야 할 시간. 코다리 볶음에 낙지볶음 그리고 하얀 쌀밥, 난생 처음 맛보는 언니만의 감자 반찬 맛까지 빙 둘러 앉아 식사를 합니다.
빨리 오세요, 식사하게.
한국에 와서 15년 만에 처음으로 맛보는 시래기 국수. 와, 이게 얼마 만에 맛보는 시래기 국수입니까? 눈물이 막 날 정도로 추억이 많은 시래기 국수를 여기서 만나게 됩니다. 여성들의 리더로 경기 여명연합회를 이끌어 가시는 한미옥 회장님이 고생한 회원들을 챙겨주시는 덕분에 나는 두 그릇 같은 한 그릇에 맛있는 시래기국을 실컷 먹어봤습니다.
거기 남자들 안 차려 빨리 밥을.
언니, 이 국 냄새가 북한에
북한에서 그 가을에 시래기 끓이던 그 냄새. 맞아, 맞아, 맞아.
그때서 봐봐도
엄마가 해주던 맛.
엄마 향기라.
엄마 냄새 난다.
엄마 냄새 난다. 오늘은 강냉이 국수 너무 맛있습니다. 강냉이 국수 딱 북한에서 먹던 거.
아이, 이 맛은 전 세계 어디를 가도 찾지 못한 이 맛이.
맞아.
정말. 지구를 뒤져도 이거는 못 찾아.
맞아요. 야, 진짜 딱 북한에서 이렇게 먹었어 우리.
그래도
아, 부족하면 나눠 먹어요.
아니 아니.
북한에서 이 라이타돌 국수가 우리를 살렸어.
라이타돌 국수.
야, 그거 물에 불고서 양을 불고하고 생각해봐.
고향의 맛이.
이게 소스 먹은 간에 이제 카드 치게 하니까.
이게 옥수국수에 뭐에 담겨져 있는가? 사랑이 절반, 눈물이 절반이요, 우린데는.
맞아.
어? 이거 정말 어렸을 때 우리를 살려주고 어렸을 때 눈물 나게 만든 옥수국수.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여러분들은 라이타돌 국수라고 들어보셨나요? 국수를 하도 붉어서 똑똑 끊어진 것이 라이타돌처럼 생겼다 하여 라이타돌 국수라고 했습니다.
세연 씨도 집에서 북한에서 국수 많이 먹었어요?
네, 많이 먹었어요.
아유,
아니 옥수국수 못 먹은 사람 어디 있어?
나는 옥수국수 못 먹었습니다. 없어서. 맞아, 국수 풀애기죠.
불려진 국수는 누구나 먹어봤지만 바로 삶아 먹는 국수는 먹어본 사람이 없을 정도로 그만큼 많이 불려야만 먹을 수 있었던 강냉이 국수입니다.
길어도 국수고 조선 사람은 국수가 있어야 돼.
괜찮아요, 괜찮아요.
우리는 금방 담근 국수를 못 먹는다니까. 하도 이게 얼챙이 국수 먹어가지고 금방 담근 국수 먹으면 소화 안 돼요. 그래가지고 하도 학교 졸업해서부터 이 기숙사 생활하면서 이거 국수량을 불거야 되니까. 응, 이런 거 뿌는 걸 하도 먹어가지고 금방 담근 국수를 못 먹는다니까. 이거 먹어야 소화가 잘 되고 너무 맛있어. 이게 입맛이 딱이요, 강냉이 국수.
감자 반찬 누가 했어요? 진짜 잘했네.
예.
어느 누구도 감히 만들 수 없는 감자 반찬을 만들어주신 경숙 언니 덕분에 별난 감자 반찬 맛도 다 맛보고요. 시래기 국수도 먹어보고요. 좋은 일이 겹치니 웃음이 넘쳐납니다. 한 집안 식구들처럼 한솥밥을 먹어가며 언니, 동생, 막내까지 다 있는 경기연합회와 평화통일예술단. 살아온 것도 다르고 태어난 것도 다르지만 북한에서 겪어본 아픔은 같기에 나눔 봉사를 사명으로 삼고 일해가는 여기서 오늘 또한 내 마음도 따뜻해지는 시간을 몸으로 느껴봅니다.